오프화이트, 온러닝, 켄드릭 라마, ASAPROCKY. 패션계에서 날고 긴다 하는 두 브랜드, 그리고 힙합 씬에서 가장 잘 나가는 두 이름. 그런데 이 네 이름 모두 하나의 한국 브랜드와 연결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2018년 서울에서 시작된 이 브랜드는 이제 고프코어 씬에서 키코 코스타디노브와 어깨를 나란히 하고 LVMH 프라이즈에 이름을 올리고 예술 전시까지 여는 말 그대로 게임 체인저가 됐습니다. 이 브랜드의 이름은 PostArchiveFaction, 줄여서 PAF 또는 파프입니다. 창업자 임동주는 홍익대에서 산업디자인을 전공했습니다. 원래 미술 유학을 꿈꿨지만 그때는 월세 50짜리 옥탑방에 살던 시절, 쉽지 않았죠. 그런 현실 속에서 옷은 진입장벽이 낮은 공산품이라는 원초적인 생각으로 브랜드를 시작하게 됩니다. 처음엔 레지스탕스라는 이름으로 시작했다가 2018년 브랜드를 리뉴얼하면서 지금의 이름인 PostArchiveFaction, 파프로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리뉴얼 2달 만에 켄드릭 라마가 SNL에 이 브랜드 옷을 입고 나옵니다. 그걸 계기로 단숨에 전세계 패션씬에 이름을 알리게 되죠. 파프가 특별한 이유는 바로 그 디자인 철학에 있습니다. 이 브랜드가 추구하는 건 진화하는 유니폼입니다. 옷을 그냥 멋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해체하고 다시 조립하고 실험적인 구조와 패턴으로 진짜 기능적이고 새롭게 재해석된 옷을 만드는 거죠. 하지만 브랜드는 이 해체주의가 전체가 아니라 과정의 일부라고 말합니다. 단순히 멋부리려고 해체하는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즉, 해체된 옷이 단순히 멋있기 때문에 해체하는 것이 아니라 기존 구조를 해체하고 재조립하는 과정을 거쳐 더 좋은 옷을 만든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은 컬렉션에 숫자를 붙입니다. 1.0부터 시작해서 지금은 8.0까지 나왔는데 이 숫자가 올라갈수록 의류의 성능이 업그레이드 됐다는 것을 의미하죠. 성능이 올라가지 않으면 아예 다음 컬렉션을 내지 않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디자인팀과 테크니컬 팀이 따로 있습니다. 그만큼 기술에 진심인 브랜드인 거죠. 컬렉션을 나누는 방식도 재밌습니다. Left는 실험적이고 과감한 디자인, 센터는 일상성과 실험 사이, 라이트는 가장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라인. 마치 정치 성향처럼 좌우로 구분한 것도 이 브랜드만의 위트입니다. 브랜드를 만든 지 2달 만에 켄드릭 라마가 입고 나온 것도 엄청난 일이지만 이후에도 셀럽들이 계속 주목했습니다. 헤일리 비버, ASAPROCKY 같은 유명 셀럽들이 파프를 입으면서 입소문이 퍼졌고 결정적으로 2021년 LVMH 프라이즈에서 semi-finalist로 선정되면서 진짜 세계적 브랜드가 됩니다. 같은 해에는 아라리오 갤러리에서 전시회도 열었는데 단순한 패션 전시가 아니라 진짜 예술 전시처럼 높은 퀄리티를 보여줍니다. 조형예술가 에리카 콕스랑 협업해서 2D 패턴을 3D 오브제로 바꾸는 실험도 했습니다. 그리고 2022년엔 버질 아블로가 주목하면서 오프화이트와 콜라보를 합니다.
그의 가을 겨울 런웨이에 PAF 옷이 등장했죠. 그 이후에도 2024년부터 올해까지 최근 전 세계에서 제일 핫한 브랜드 중 하나인 온러닝과 세 차례 콜라보를 진행하기도 했죠. 이런 일련의 과정은 PAF의 디자인 철학과 실험성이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창의적 가치임을 보여줍니다. 패션을 단순히 멋이 아니라 예술로 바라보는 사람들에게는 PAF는 정말 흥미로운 브랜드입니다. PAF는 화려한 마케팅 기믹이나 거대 자본이 필요한 마케팅 캠페인 없이도 디자인과 제품 철학으로 전 세계 주목을 받고 있다는 게 정말 대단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브랜드 PAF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혹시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해외에서 더 핫한 한국 브랜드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다음 브랜드 스토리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